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이일 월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온라인 큰빛 가족 수양의 둘째 날입니다. Again Real Baptist, 다시 진정한 침례교도로 라는 주제로 첫째 날 어제는 리멤버, 기억하라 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였고요. 둘째 날 오늘은 리커버리, 회복하라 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셋째 날 내일은 리뉴얼, 다시 시작하라는 주제로 김상헌 목사님과 한대기 선교사 그리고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작년에 이어 올해도 큰빛 가족 수양회를 취소하는 상황에서 그동안 수양회를 통해서 받았던 은혜들을 생각하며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 가지는 온라인 큰빛 가족 수양회 메시지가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전해집니다. 코로나 시대 침례교도로서의 신앙과 정신을 새롭게 하고 이 시대의 침례교도로서 정체성을 재확립하고 아나베프티스트의 정신을 계승하는 진정한 침례교도로서 거듭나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광야길에서 만난 코로나, 세계 도처에서 주님 오시기 전 징조들인 홍수, 우박, 기근, 역병, 지진과 같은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직시하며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신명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소유한 이 땅 곧 아르논 강 옆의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산의 절반과 그것의 도시들을 내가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왕국인 온 바산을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나니 곧 온 바산을 포함한 아르곱의 모든 지방이라. 이곳은 사람들이 거인들의 땅이라 부르던 곳이라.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경에까지 이르는 아르곱의 모든 지역을 점령하고 자기 이름을 따서 그것들을 바산 하봇 야일이라 부르니 이날까지 이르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루벤 족속과 갓 족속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강까지 골짜기의 반을 주었는데 그 경계는 암몬 자손의 경계인 얍복강까지니라. 또 평야와 요르단과 그것의 지경이니 곧 긴네렛에서부터 평야의 바다 즉 동쪽의 아스돗 비스가 밑의 염해까지의 지역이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주 너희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사 소유하게 하셨은즉 싸울 수 있는 모든 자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보다 앞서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 아내들과 어린 것들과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너희 도시들에 머무르라. 마침내 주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들에게 안식을 주사 마침내 그들 또한 요르단 건너편에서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소유하게 될 때에 너희 각 사람은 내가 전에 너희에게 준 자기 소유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주 너희 하나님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이 보았거니와 네가 지나가는 모든 왕국에도 주께서 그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주 너희 하나님 그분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 내가 주께 간청하여 이르기를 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주의 위대하심과 주의 강한 손을 주의 종에게 보여주기 시작하셨사오니 하늘이나 땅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과 주의 크신 능력과 같이 행할 수 있사오리이까. 원하옵나니 내가 건너가서 요르단 건너편의 좋은 땅 곧 저 좋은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였으되 주께서 너희로 인하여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아니하시고 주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하면 내게 충분하니 이 일로 다시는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서쪽과 북쪽과 남쪽과 동쪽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보라. 네가 이 요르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오직 너는 여호수아에게 책무를 주고 그의 용기를 북돋우며 그를 강건하게 하라. 그가 이 백성의 앞에서 건너가 그들로 하여금 네가 볼 땅을 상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하였느니라. 아멘.
이 땅의 마귀들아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를 찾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